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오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아, Yoda Kim Ultrasound School 백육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목요일 알초사 단톡방을 통해서 어, 보내주신 오호정 선생님의 초음파 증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증례 보시기 전에 제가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어, 송도 초음파 소식지 일 호부터 사백 호까지 담겨져 있는 유에스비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 유에스비는 어, 이천십이 년 오월 십육일부터 창간돼서 이천이십구 년 사월 이십사일 제사백 호까지 담은 유에스비입니다. 송도 초음파 소식지는 초음파 소식뿐 아니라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저희 병원 초음파 증례 또, 어, 다른 선생님의 초음파 증례가 잘 담겨져 있습니다. 초음파 소식지라보다는 초음파 증례집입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분은 다른 사람의 증례를 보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증례를 통해서 간접적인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증례집은, 어, 그 우송료를 표현해서 포함해서 십만 원 됩니다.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이 이공팔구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유에스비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농협 일오공공일일 오일 이일일 공사일 김일봉으로 십만 원 입금하면 되십니다. 한번 송도 초음파 소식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송도 초음파 소식은 지난주 화요일 날, 어, 보낸 겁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십육일 날 창간돼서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어, 사백사십육 호가, 어, 나왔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각종 초음파 소식뿐 아니고 요렇게, 어, 증례도 있습니다. 선생님 보내신 요다킴뿐 아니고 저희 병원의 초음파 소-, 초음파 증례가 요렇게, 어, 오봇이 담겨 있습니다. 어, 매주, 어, 요렇게 보시면 아주 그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아무쪼록 많은 선생님께서 이 제가 만든, 어, 초음파, 송도 초음파 소식지 증례집으로서 초음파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 증례 같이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효정 선생님이 보내주신 증례입니다. 자, 어, 질문은 지비 fundus에 outpouching하는 이런 병변이 관찰되는데 CT 시행했습니다. 거기에는 특별한 정보가 없습니다. Rule out G V diverticulum, rule out Phrygian cap, cap으로 생각하는데 선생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담낭벽이 두꺼워져 있고 여기에 라운드한 어, 병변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Phrygian cap 같으면 요렇게 저에코가 보이, 무에코가 되어 있죠. Diverticulum은 상당히 크지요. 중간에 septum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저 생각은 요 병변의 생각은 어, diverticulum이나 어, 그, 그건 아니고 아닌 거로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 생각은 자세히 보시면 요 안에 어, 요 안에 요런 담낭 저부 선근종증으로 생각합니다. 이래서 이 소견은 담낭 저부 선근종증이나 또는 담낭 저부에 인접된 연부 조직이 겹쳐져가 나온 소견인데, 일단은 제 생각은 영상의학과 선생님한테 담낭 그 영상 다시 리뷰를 해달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고주파 선행 탐촉자로 다시 재검을 권합니다. 만일 담낭 선근종증도 아니고 담낭에 이상이 없다면 담낭 저부에 인접한 연부 조직이 겹쳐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저 소견은 지비 adenomyomatosis 가능성을 먼저 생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상이 없다 하는 건 너무 이상합니다. 여기 보시면 분명히고 자세히 보시면 그 안에 보십시오. 요런 저에코 내지 무에코 병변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담낭 저부 선근종증, 여기 보시면 저에코 무에코 병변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아니라고 저는 어, 생각합니다. 담낭 저부 선근종증. 그러면 음악을 하나 어, 듣겠습니다. 오늘은 비올리스트 김사라, 비올라 김사라의 에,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즘은 비올라 어, 음악에 잘하시는 어, 비올라리스트도 정말 어, 실력 있는 비올, 비올라리스트도 많이 나옵니다. 김, 비올라죠. 김사라. 네. 비올라 중에서 어, 예, 김사라에서 음, 예, 어,